안녕하세요, 은율이에요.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제가 투명 지갑을 샀거든요. 반짝이가 있는 투명 지갑인데 샀어요. 원래 쓰던 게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썼거든요. 지금은 이걸 쓰고 있는데 얘는 삼 학년인가 사 학년 때 산 지갑이어서 진짜 오래된 거고요. 이것도 사 학년 때 이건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오래됐어요. 일단 지금 이걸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오래돼서 문어 소세지 끝처럼 완전 벌려져 버렸고요. 이게 색도 좀 이런 데가 누래졌어요. 원래 다 하얬는데 좀 누래지고 여기 이름 스티커 붙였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래도 좀 깨끗한데 여기는 쿠폰들이 엄청나게 많고 이거는 학생증. 진짜 안 나왔거든요. 얼굴이 길게 나와가지고. 이건 교통카드. 좀 안 예뻐요. 만 오천 원이다, 만 오천 원. 거의 한 삼 년 만에 지갑을 사는 거예요. 트위터를 안 해서 그 잘 모르는데 언니랑 같이 산 건데 트위터 공동구매로 산 거예요. 반짝반짝 대박 대박 대박. 어머어머 예쁘죠? 어머어머 와, 짱이다. 여기 요렇게 그냥 놓는 공간이 있고 요 뒤에는 따로 꽂는 공간이 또 있어요. 이게 삼천 원이거든요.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을 여기로 좀 옮겨줘야겠죠? 학생증, 교통카드. 아, 이걸로 바꾸고 싶다. 아이고, 아, 안 들어가. 아, 이거 진짜 예쁜데. 쿠폰들이 또 엄청 많아요. 이거는 신창떡볶이 쿠폰, 동네에 있는 마카롱집 쿠폰, 아마스빈 쿠폰. 진짜 많이 모았는데 제가 다 자른 거예요. 이거는 와플 쿠폰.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카롱집이었는데 사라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쓸 필요는 없지만 거의 다 모았는데 없어져 버렸어요. 일단 교통카드를 여기다가 하는 게 좋겠죠? 이게 캐십인데 얘로 등록을 해야겠네요. 이렇게 넣으면 되나? 아, 그리고 여기 키링을 갈아줄 거예요. 요런 거는 원래 아크릴 키링을 달면 예쁜데 저는 아크릴 키링이 없거든요, 하나도. 그래서 그냥 아무 키링이나 일단 들고 와봤는데 얘가 예쁠 것 같아요. 됐다. 좀 이상한데? 괜찮겠죠? 얘를 빼서 여기다가 넣어보려고요. 그리고 여기다 끼우면 좀 보호가 되겠죠? 와우. 와, 대박. 헉, 이렇게 돼 있는 줄은 몰랐네. 와, 이게 무광이었구나.
어. 빵빵하구만요. 얘를 꽂아볼까요? 스티커로 꾸며줘야겠죠? 이거는 달스샵 복숭아 팩인데 피치팩. 사실 저 복숭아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살짝 향기가 싫어요. 살짝 복숭아 립밤 같은 것도 안 좋아해요. 근데 복숭아 아이스티는 좋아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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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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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예뻐. 좀 괜-, 아, 반대쪽에 붙였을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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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oh my god, 망했다. 반대쪽에다가 복숭아 스티커를 다시 붙일 거예요. 음, 요렇게 할까요? 이게 양면이거든요. 어, 좀 괜찮은가? 아, 몰라, 이제 진짜 힘들어서 더 이상 건들고 싶지 않아요. 이게 제 지갑이 바뀌었습니다. 축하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